네, 이렇게 어린이의 안전을 중시하는 입법이 이루어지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어린이를 상대로 파는 풍선에 환각 성분을 넣은 업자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어린이들을 망치는 일이 아무런 제약도 없이 계속돼 왔습니다. 김대경 기자입니다.
초등학생들이 많이 사가는 컬러 풍선입니다. 하지만 풍선에서 나오는 냄새는 코를 아찔하게 합니다. 풍선 물감에 있는 초산에틸 성분 때문입니다. 초산에틸은 본드에 들어있는 톨루엔, 메틸알코올 등과 함께 법령의 환각물질로 규정돼 있어 아이들이 이 풍선을 불게 되면 환각물질을 자연스럽게 마시게 됩니다. 이 물감을 씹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친구들이요, 그 풍선 불어갖고요, 그 터지면요, 막 씹어요. 씹는 애들이 있어요.
초산에틸 성분은 맛과 향기가 좋기 때문에 한번 맛들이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더 강한 본드와 같은 자극물질을 원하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한번 어린애들이 맛을 들이면은 성인까지도 계속 상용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오늘 검찰에 적발된 이한철 씨 등은 경기도 광주와 김포에서 지난 이 년 동안 컬러풍선이라는 환각 물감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씨 등은 이런 무허가 공장을 차려놓고 초산에틸 성분이 들어가 있는 풍선놀이 물감을 한 달에 십만 개 이상 만들어 전국 초등학교 문구점에 팔아왔습니다. 씹거나 먹지 말라는 주의 표시도 가려져 있습니다. 품질 검사를 받은 것처럼 포장 박스에는 허위로 공산품 품질 검사 표시를 했습니다. 웬만한 삼십 대들도 이 제품을 기억할 정도로 환각풍선은 이십여 년 가까이 버젓이 유통돼 왔습니다. 어른들의 무관심 속에 어린이들의 건강이 방치돼 왔던 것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경입니다.